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세 살 여자입니다. 제 슬픈 인생사를 신세 한탄해보려 글을 적습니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이렇게 사연을 올릴까 연민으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두 살 위인 언니가 있고 세 살 아래의 여동생이 있는 세 자매 중 둘째였습니다. 언니한테 치이고 막내한테 치인다는 그 둘째 어린 시절을 떠올린다면 언니만 예쁘게 보는 아빠와 동생만 예쁘게 보는 엄마만 기억납니다. 엄마 아빠라는 호칭으로 쓰고 싶진 않는데 이야기를 하려니 별 수 없이 써야겠네요. 유독 언니와 동생만 끼고 도는 부모님 때문에 전 집안에서 왕따였습니다. 학교에서는 친구들도 많고 선생님께 꽤나 예쁨도 받았는데 유독 집안에서 왕따였죠. 자기만 아는 언니가 좋을 리 만무했죠. 맞는 걸 먹어도 제 몫까지 다 뺏어가는 언니를 엄마는 별말 안 하셨어요. 아빠는 오히려 잘 먹는 게 좋다며 언니를 예쁘게만 했고요. 제가 어릴 때 기억입니다. 한 번은 언니가 당연하게 제 몫을 먹는다는 게 너무 분하고 억울하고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평상시에 저였다며 그냥 내버려 뒀을 텐데 우걱우걱 먹고 있는 언니의 모습이 정말 너무너무 밉고 싫었습니다. 돼지라고 소리 지르면서 악에 받쳐 언니를 확 밀어버렸고 언니가 뒤로 넘어지면서 먹고 있던 빵을 다 토해낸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언니가 울고 불고 난리가 났죠. 거실에 있던 아빠가 뛰쳐오시더니 제 머리채를 휘어잡았고 그대로 방 안에 끌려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뭐 참 지독하게도 맞은 기억이 납니다. 발로 밟히고 주먹으로 때리고 이 년 전년 그 나이에 감당할 수 없는 욕이란 욕은 다 들었던 것 같습니다. 한창을 그렇게 맞고 있는데 열려진 문틈으로 절 구경하는 동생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왜 그 표정이 그렇게 잊혀지지가 않는 건지 그렇게 신나게 맞고 거실로 나왔는데 엄마랑 언니가 거실에서 귤을 먹고 있더군요. 아무렇지도 않게요. 뭐 그 이후로 맞는 건 일상이 됐습니다. 엄마한테나 아빠한테도 정말 엄청나게 맞았죠. 언니나 동생이 맞는 건 한 번도 못 봤어요. 다른 일도 많이 있었지만 이 일은 잊혀지지가 않네요. 이제 잊을 때도 됐는데요. 이 사건이 있은 후에 전 집에서 네 아니요라는 대답 외에 그 어떤 말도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제가 내성적이고 소극적이고 낯가리는 천추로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구 학년이 됐을 때쯤 큰 집이 저희 집 근처로 이사를 왔습니다. 제 피난처가 생긴 거죠. 큰아빠, 큰엄마는 저한테 정말 잘해주셨네요. 저를 많이 안쓰럽게 생각하셨거든요. 그 사람들은 저에 대해 그 어떤 관심이 없었는데 그게 큰아빠, 큰엄마 눈에도 보였겠죠. 학교 끝나면 큰 집으로 갔습니다.
그럼 큰엄마가 간식 챙겨주고 숙제도 봐주셨습니다. 친척 언니가 학교 끝나고 오면 언니와 함께 피아노 학원도 다녔고 학원을 다녀오면 큰아빠가 가끔 학원 앞에서 기다리시다가 같이 통다 사서 집에 들어갔고요. 정말 큰아빠 큰엄마가 제 부모님이었으면 친척 언니가 제 친언니였으면 하고 얼마나 바랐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친척 언니는 좋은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고 친언니는 삼수를 했는데도 대학을 못 갔네요. 그렇게 돈이란 돈은 다 까먹더니 결국 대학도 못 가고 기술 배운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랬나? 제가 친척 언니랑 같은 대학에 합격을 했는데 제 등록금은 스스로 벌어서 가라고 하더군요. 왜 자기들이 그것까지 해줘야 되냐고. 잠깐 여담이지만 저 고등학교 생활 내내 아침밥 한 번 먹은 적 없고요. 부모님은 학교로 절 데리러 온 적도 없습니다. 심지어 수능 볼 때 도시락도 큰엄마가 싸주셨네요. 이야기로 돌아가서 전 설마 등록금도 안 내줄까 싶었는데 점점 나쁜 날짜는 다가오고 초조해진 저는 파소연할 곳이 필요했고 친척 언니한테 울며 불며 전화했습니다. 언니는 정말 작은 아빠에도 너무하신다고 같이 소리 지르며 위로를 해주었고 그렇게 한참 언니랑 통화하고 나서 이불 뒤집어 쓰고 울고 있는데 큰아빠 큰엄마가 저희 집으로 들이닥치셨습니다. 자꾸 애한테 왜 그러냐며 저희 부모님과 싸우셨고 갑자기 큰엄마가 방문을 벌컥 열고 제 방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저한테 당장 짐 싸라고 하셨고 무슨 일인가 싶어 멀뚱멀뚱 서 있었는데 제 손목을 잡고는 얼른 나가자며 절 끌고 나가셨습니다. 그 뒤에 그 사람들이 저녁 데려다 알아서 잘 뽑아먹으라고 고래고래 소리치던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도네요. 큰아빠와 그 사람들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전 묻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이 집에서 나갈 수 있겠구나 싶어서요. 그 길로 큰 집 식구들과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했고 신발도 사고 옷도 사고 세상에 보지 못한 호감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전 큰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큰 집 식구들과 가족이 되었습니다. 언니와 같이 학교도 가고 아르바이트도 하고 졸업도 하고 행복한 대학 생활을 했습니다. 언니는 저보다 먼저 대기업 연구원으로 취업했고 저는 같은 회사 사무직으로 취업했습니다. 대기업이어서 월급은 넉넉한 편이었고 마음이 편하니 성격도 활동적으로 변하더라고요. 큰 부모님들께는 뭐든 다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한테 부모는 큰아빠 큰엄마였으니까요. 등록금도 용돈도 모두 큰아빠 큰엄마가 주셨으니 갚아야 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당연히 안 받으시길래 매달 꼬박꼬박 큰아빠 계좌에 오십만 원, 큰엄마 계좌에 오십만 원씩 보내드렸습니다.
며칠 후에 이걸 아신 큰아빠가 호되게 야단치면서 얼른 다시 가져가라고 현금을 주셨는데 전 다시 받아서 또 계좌로 송금하는 웃픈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결국 큰아빠 큰엄마 이런 상황을 세 달 반복하니 기권하시고 받으시더라고요. 후에 직장 생활을 하던 중 같은 회사 직원과 결혼하게 됐습니다. 결혼 과정에 친부모와 이루 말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큰아빠 큰엄마께서 부모님 자리에 앉으시고 무사히 결혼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큰아빠 큰엄마는 결혼할 때 제게 오천만 원이 든 통장을 주셨습니다. 비상금이라고 하시면서요. 결국 제가 드렸던 생활비를 차곡차곡 모으셔서 저한테 다시 되돌려주신 거죠. 못 받겠다고 극히 사양했으나 큰아빠 이런 부분엔 정말 고집이 있으십니다. 결국 그 돈 큰 집 이사할 때 가구 구입해서 그냥 배달해버렸습니다. 주고도 안 받으시니 별 수 없었어요. 정말 다행히 너무 좋은 시부모님 그리고 남편 그리고 친부모님이라 생각하는 큰아빠 큰엄마 친언니라고 믿고 따르는 친척 언니까지 그렇게 행복한 나날만 보내고 있었는데 이 글을 쓰게 된 중요한 일이 생겼습니다. 얼마 전 낯선 번호로 문자가 왔습니다. 네 언니 결혼한다. 집으로 와라. 그 사람한테 온 문자였습니다. 번호도 몰랐는데 뭐지? 싶었고 전 분명 그 집 딸이 아니었기에 무시해버렸습니다. 남편한테 얘기를 했어요. 남편이 얘기를 듣더니 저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하더군요. 저 몰래 부모님을 결혼 전부터 만나고 있었답니다. 알고 있었답니다. 왜 저를 그렇게 미워하는지 되돌려주고 싶었답니다. 친부모님한테로요. 그래도 부모님인데 다시 잘 지내야 하지 않겠냐고요. 남편에게 소름이 끼쳤습니다. 내가 그렇게까지 싫다는데 역겹고 생각만 해도 토가 나올 정도로 싶다는데 내가 필요 없는 사람들이라는데 날 다독이며 이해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받아들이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한다고 말하는 남편이 갑자기 싫어졌습니다. 그 사람들이 너무 싫습니다. 부모님이라고 부르고 싶지도 연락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돈 드는 멍청한 아이라고 그렇게 구박하던 제게 연락 오는 게 너무 더럽게 느껴졌습니다. 제 언니? 전 언니 없어요. 친척 언니 말고는 그렇게 결혼한다는 것도 돈 때문에 연락하는 것 같아서 너무 싫었습니다. 근데요, 문제는 남편도 갑자기 역겹고 싫어집니다. 남편을 이해하려 해도 저 몰래 제가 죽도록 싫어하는 그 사람들 집에 가서 밥 먹고 용돈 보내고 하하호 웃으면서 대화했을 남편을 떠올리면 갑자기 토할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싫다고 정말 죽여버리고 싶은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그 사람들한테 웃으면서 같이 밥 먹고 티비 보고 그런 걸 생각하니 정말 미칠 것 같았습니다.
누군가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장 생각나는 사람은 친척 언니뿐이었지만 임신 중인 중요한 시기라 언니에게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 전 많이 예민해졌고 그 사람들과 남편이 한패인 것 같은 남편에게 이를 말할 수 없는 불신이 생겼습니다. 이런 상황이 제가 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렵게 얻은 행복 그리고 절 믿어주고 아껴주셨던 큰 부모님들 생각에 마음을 다잡아 보려 노력을 해도 어릴 적 트라우마가 떠올라 절 힘들게 합니다. 남편에 대한 제 불신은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어떻게 풀어야 할지 막막합니다. 사실 남편은 이성적이고 전 지극히 감정적으로 대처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땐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저희 친부모님께 같이 가서 인사드리자고 하자마자 주체할 수 없는 분노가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소리를 지르며 손에 잡히는 주변 물건들을 집어던졌고 우열했습니다. 남편은 너무 놀라 아무 말도 못하고 제가 멈추지 않으니 절 가만히 안고만 있었습니다. 그 뒤로 남편은 제 눈치만 보고 있고 전 그냥 하염없이 멍하게만 지내고 있습니다. 주변 지인들은 정신과나 가정의학과 상담을 받아보라고 합니다. 제 자신을 생각해서요. 진심으로 절 위로해주는 말들에 고마웠지만 전 상처를 다시 건드리는 것 같아 상담을 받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어릴 때 기억을, 그러니까 스무 살 전의 기억을 다 도려내고 싶습니다. 글을 쓰며 떠올린 그 시절의 기억들이 너무나 아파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됐는지, 왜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하는지 하염없이 슬퍼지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흔히 있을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이 글을 듣게 되신다면 제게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남겨주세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